안녕하세요. 색소폰학교 전광우입니다. 먼저 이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하기 버튼과 좋아요 버튼 안 누르신 분들은 꼭꼭 눌러 놓으시고 시청하신다면 강의를 만든 저에게 굉장히 큰 힘과 응원이 됩니다. 그리고 색소폰 교재, 악보집 다양한 것들 많이 만들어놨습니다. 네이버에 전광우 색소폰몰이라고 검색하시면 다양한 교재들이 있으니까 구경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악보 세상 빨리 외우는 방법이라는 주제를 가져왔습니다. 악보 좀 빨리 외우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좀 세상 빨리 외울 수 있을까? 세상에서 제일 빨리 외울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악보를 빨리 외우고 싶은데 빨리 외울 수 있는 방법으로 연습은 안 하죠. 그냥 손가락만 이렇게 외우게 됩니다. 그런데 내가 오늘 여기서는 잘 열심히 해가지고 연습을 했는데 어디 대회를 나가거나 어디서 시험을 치거나 이렇게 되었을 때는 긴장을 하게 되고, 또는 누군가가 나를 보고 있고 내가 원래 연주를 했던 소리가 아니고 갑자기 공기가 바뀌고 이래가지고 굉장히 압박감이 옵니다. 또는 내 컨디션이 안 좋고 악기가 이상한 것 같고 이런 것 때문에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막 틀리고 갑자기 백지가 되고, 내가 손가락만 믿었는데 손가락으로 외운 거는 뭘 외운 거냐면 머리가 손의 움직임을 외운 거예요. 그거를 내가 외웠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외운 게 아니고 이 손가락이 잠깐 그거를 기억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전폭적으로 나의 기억을 믿어야 돼요. 그런데 무대에서 내가 잘할 수 있겠지 하는 어떤 걱정, 근심, 다양한 생각들 겹치게 됩니다. 컨디션, 뭐 긴장도 되고요. 막 그런 압박감이 왔을 때 손가락만 외운 분들은 어떤 걸 하셔야 되냐면 완전 초집중을 하셔가지고 내가 손가락을 외웠던 그 머리, 그 머릿속에 있는 나의 기억에만 집중하고 계셔야 돼요. 그리고 내 머리를 믿고 그냥 가야 됩니다. 어떻게 했는지도 모르게. 그런데 내가 이거를 연주를 할 때 생각이 빠집니다. 연주를 하다가 보면 아, 몇 박자까지 끌으려고 했지. 나 혼자 속으로 막 얘기를 하죠. 갑자기 어, 선생님이 뭐 얘기해줬던 말이 생각이 나고 그런 데서 틀리는 거, 문제는 거기서 한번 딱 틀렸어. 그럼 내가 쭉 왔다가 딱 끊기면 그 다음부터 못 치고 나가는 거야. 왜냐? 안 외웠거든요. 머리가 기억을 하고 있는 거지 이거를 외운 게 아닌 거예요.
그래서 내가 초집중할 수 있는 집중력을 길러야 된다. 내 멘탈 관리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뭐 외워서 잘 할 수 있다 그러면, 그렇게 해가지고 하나도 안 틀리고 연주할 수 있다 그러면 연주를 하시면 됩니다. 근데 그렇게 못한다 그러면 어떤 방법을 하셔야 되냐면 무조건 계명창으로 그 노래를 내가 외워야 됩니다. 도시라솔 파미레도 미레도 미렐렐레 미미미 미솔솔 이렇게 입으로 계명창으로 외워야 돼요. 그리고 내가 어떠한 곡이든지 반주로 이제 나올 거 아니에요. 반주가 나오면 입으로 내가 흥얼거릴 수 있어야 돼요. 어떤 것까지? 다이나믹한 것까지. 이 입으로 외워지는 게 너무 힘들거든요. 그리고 너무 귀찮고, 그러니까 계속 악기만 불러서 그냥 내가 막무가내 시간을 보냈는데 이게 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려요. 무의미한 시간, 아주 비효율적인 연습 방법인 거죠. 만약에 제가 단시간에 빨리 악보를 외워야 된다고 하면 계명으로 이거를 읽은 거를 음성으로 녹음을 해가지고 저는 그거를 하루 종일 그냥 들을 것 같아요. 악보 보고 계속 반복적으로 그냥 읽을 것 같고요. 내가 외우는 거는 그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뭐냐면 외울 때도 계명창을 하면 그냥 아무렇게나 읽는 게 아니라 내가 파샵이면 내 나름대로 파샵을 어떻게 읽을 것이다. 파샵 이러면 이, 이 글자 두 개가 되잖아요. 그러면 어떤 분들은 뭐 피라고 읽는 경우도 있어요. 뭐 피라고 읽으셔도 되고 솔샵이면 뭐 쇠라고도 하나. 뭐 하여튼 근데 나름대로 용어를 만들면 돼요. 그렇게 해서 계명으로 외워야 돼요. 다이나믹한 것까지. 어디 내 작게 할 거야, 어디 크게 할 거야. 아, 반주가 언제 들어오지? 미파솔 파미레 이렇게 입으로 그냥 계명으로 나올 정도로 계명으로 익혀져야 돼요. 그리고 써야 되고, 악보 보고 읽고 쓰고, 악보 보고 읽고 쓰고, 그리고 내가 녹음한 거 듣고, 한 번만 귀찮아도 정확하게 읽으면 되잖아요. 도시라시도 도시라솔 파 파파솔라시도 이렇게 내가 한 거를 음성으로 녹음한 다음에 그걸 계속 그냥 들어요. 네. 아 맞아, 그럼 계명으로 이렇게 한다 그랬지. 맞아 맞아. 그걸 내가 따라 부르고. 그게 제일 빠른 효과적인 방법인데 악기로 계속 외워요. 그런데 어떤 분들은 되게 잘 외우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거를 찰칵할 수 있는 분들이 있어요. 악보를 되게 잘 외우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어, 근데 대부분은 악보를 잘 못 외우시는 분들이 많아요. 예. 그리고 악보를 잘 외우시는 분들은 그냥 잘 외우는 게 아니라 악보를 많이 외워버릇을 해봤던 분들이 잘 외워요. 그러니까 그 외우는 방법이 나름 있는 거예요. 자기 나름대로. 예. 아마 나름 그 사람들한테 입을 읽으라 그러면 읽혀질걸요, 바로. 예. 신기하게 잘 읽더라고요. 예. 그 정도로 그 악보가 익숙해져야 된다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내가 무대에서 틀리는 거예요.
그래서 악보를 내가 세상 쉽게 빨리 외울 수 있는 방법은 제가 지금 알려드린 대로 연습을 하신다면 정말로 빨리 악보를 외우실 수 있고 무대에서 실수하지 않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시겠죠? 또 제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 전광우 색소폰 스튜디오는 용인 수지구 단국대학교 앞에 있고요. 백오십 평 규모로 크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색소폰을 배우고 싶으신 분들, 어, 또 연습실도 쓰고 싶으신 분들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색소폰학교 전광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